안녕하세요 여러분, 인라잡이입니다. 오늘도 어, 시황 뭐 분석은 아니지만은 그냥 대략적으로 나스닥이 삼 퍼센트 급락 이후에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고, 보시면은 이제 이십 일 평선을 이제 뚫을지 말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떨어질 때 조금씩 담으려고 해서 포트폴리오에서 비트마인 추가로 했고요. 파가야도 물타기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이 비중을 실진 않을 거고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현금 이제 단기채로 대부분을 가지고 있고, 이제 제 포트폴리오는 비-, 어, 이더리움 쪽으로 많이 쏠렸어요. 그래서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은 아무튼 이렇게 한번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어, 떨어질 때 담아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지금 너무 많이 오르는 것도 있고 거기에 대한 차익 실현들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니까 너무 성급하게 매수하기보다는 이제 떨어질 때마다 주워 담는 느낌으로, 어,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원달러 보시면은 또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하는데 중장기적으로는 상방이 좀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이제 마이너스지만은 아무튼 홀딩을 한번 해보고 장기 투자 느낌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밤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